이 영상 본 적 있으신가요?
식세기 띄움 설치 이런 방법으로 했어요. 허리 안 숙이고 식기 정리하고 컵 정리하고 편하게 설거지까지.
요즘 이렇게 식세기 띄움 시공에 관련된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하부장 밑에 식세기를 넣다 보니 허리를 구부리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띄움 시공을 하면 이제는 그런 불편함은 없어지는 거죠. 하부장에서 400에서 500 정도를 올려 설치하는 것인데 비슷한 결이 뭐냐면 세탁기입니다. 세탁기는 원래 다 바닥에 두는 방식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불편해요. 드럼 세탁기 돌리려고 허리를 숙여야 되니 띄우기 시작을 했어요. 같은 선례가 세탁기에서 먼저 있었던 거죠. 요즘에는 세탁기를 띄우는 게 당연하니까 밑에 띄움을 하라고 서랍을 옵션으로 제공하기도 해요. 고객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식세기 띄움 시공을 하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하지만 과도기다 보니 넘어야 할 산이 있어요. 바로 AS인데요. 초기에 식세기 띄움 시공을 했던 분들이 AS를 제대로 받지 못했던 분들이 계셨나 봐요. 그런데 요즘에는 삼성이나 LG에서 식세기 띄움 시공을 했을 때 AS를 제대로 진행을 해줬다는 확인을 받았어요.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확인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싱크대 관련된 AS는 큰 문제가 아니에요. 저희 역시 물론 끝까지 책임지고 있고요. 현재 인테리어 업계에서는 식세기 띄움 시공을 하는 게 맞냐 안 맞냐라고 해서 논란이 있는 상황인데요. 고객님들의 니즈가 굉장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세탁기 띄움 시공과 마찬가지로 업계와는 상관없이 대중화될 수밖에 없죠. 어쨌든 저희는 고객님들의 요구가 있으면 그 부분을 해소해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식기세척기를 띄운다는 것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걱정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세탁기를 예시로 보시면 걱정은 싹 사라지실 겁니다. 세탁기는 모터가 돌아가면서 진동의 폭이 클 수밖에 없는데도 가구를 정교하게 짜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업체들이 그 부분을 충분히 고려하고 설계를 하고 있어요. 식세기는 물을 뿌리는 방식이긴 하지만 세탁기보다 진동도 훨씬 적고 이 진동 때문에 문제가 되는 케이스는 거의 없어요. 단지 식기세척기를 넣어 놓으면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문을 여닫을 때 살짝 움직일 텐데 그 부분은 하부 고정을 통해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과도기인지라 고정을 하는 방법이 아직 정해져 있지 않았어요. 시장에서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인테리어 업체 선정이 정말 중요해요. 1년 동안 쓰다가 하자가 생겼는데 업체가 없어져 버리면 절망적이겠죠? 식세기 띄움 시공 하실 때 걱정하시는 부분이 뜨거운 증기로 장이 망가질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전사도라고 해서 싱크대 가구 마감을 할 때 필름이 아니라 종이를 붙였어요. 이 PB라고 해서 particle board에 나무를 압축해서 종이로 마감한 것인데요. 하지만 요즘에는 최소 펫도어라고 해서 물기에 강한 플라스틱 계열로 마감을 해주죠. 제일 기본으로 해도 펫 소재의 도어를 사용합니다. 요즘에는 원룸 투룸에도 거의 쓰지 않는 게 전사 도어예요. 실제로 요즘에는 쓰는 비율이 10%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 소재를 사용한 업체는 사실 거르셔야 합니다. 실제로 저도 식기세척기를 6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문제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현재 식세기 띄움 시공은 과도기인데요. 고객님들의 요구에 맞춰 점차 보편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구조적인 보강과 함께 AS 관련된 문제들도 충분히 해결 가능할 거예요. 지금은 과도기다 보니 특히 업체를 고실 때 신중히 판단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는 처음 인테리어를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간단한 영상을 제작 중인데요. 인테리어 관련해서 고민 있으시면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도 주세요. 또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지금 누르지 않으면 채널 규모가 워낙 작다 보니 나중에 찾아보려고 하셔도 찾아보실 수 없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